어, 선생님 저 너무 쉬고 싶어요. 이렇게 사는 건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쉬지를 못해요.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정말 불편한 감정, 진짜 불안한 마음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계속 쉬지 않고 뭘 하면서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. 그런 사람들 어느 날 여유가 생겨가지고 조용히 혼자 있게 되면 정말 엄청나게 괴로워요. 그래서 가만히 있을 때 또 뭐 할 일 없나? 이거 해야 되는데 저거 해야 되는데 막 방이라도 다 뒤집어 엎어야 돼. 대청소라도 해야 되고 막 옷장 다 뒤집어 꺼내. 가만히 못 있어요. 그러다 나중에 퇴사라도 해봐요. 애들이라도 다 출가 외인시켜서 더 이상 키울 애도 없어 봐요. 그러면 십 년 전, 이십 년 전에 묵혀둔 그 상처 확 올라옵니다. 그래서 다 큰 자식에게 또 집착해, 또 잔소리해, 아직도 내가 다 안 키웠다고 생각하면서 계속 간섭하고, 혹은 내가 뭔가를 계속 해야만, 바쁘게 해야만 스스로 가치 있고 능력 있는 사람 같아서 계속 바쁠 수도 있어요. 어릴 때부터 뭐를 잘해야 관심받고 인정받았던 사람은 더 이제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죠. 계속 뭘 해야 되는 거예요. 혹은 대인관계에서도요. 친구랑 약속 잡았다가 불현듯 전날 되면 너무 취소하고 싶어. 갑자기 너무 몸에 기운이 없고 어디가 아픈 것 같고 막 집에 갑자기 일 생긴 것 같고 막 갑자기 이제 막 너무 나가기 싫어요. 당일 되거나 막 전날만 돼도요. 그 왜 그럴까? 이전에 대인관계에서 상처받았던 경험이 있던 사람, 버림받을 거야 라는 어떤 그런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, 약속 자꾸 취소하고 싶은 기사가 출동한다. 너 나가지 마. 너 나가면은 상처받는다. 너 버림받는다. 너 탈탈 털린다. 못 나가게. 그래서 안 나가잖아요. 그러면은 당장은 편한데 뭔가 찜찜하죠. 난 언제까지 이러고 살지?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처럼 우리가 힘들다고 할 때는 보통 이렇게 눈에 보이는 내 문제를 말하는 거지만은 사실은 진짜 힘든 거는 저기 아래 무의식에 묵혀 있다고요. 오히려 겉으로 드러난 내 문제는 그 깊은 거를 가리기 위해서 나의 기사가 그동안 나를 위해 열일했던 것이다. 그러니까 사실 내가 생각했던 그 문제는 혐오할 대상이 아니고 오히려 내 마음 안 다치게 지켜주는, 아무도 내 이야기 들어주지 않고 내 편 들어주지 않았던 그 어린 시절부터 나를 위해서 싸워주던 나의 편이라는 거예요. 나는 나의 적이 아니고 내 편이었다. 다만 좀 서툴렀고 어렵고 극단적이었고 걱정이 너무 많아서 그렇지. 왜냐면 내가 어릴 때 어떻게 내 마음을 지켜내야 할지 몰랐을 만큼 어렸을 때 생겨난 아이니까 그 친구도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. 근데 이 기사는 이제 내가 나이가 들었는데도 여전히 나를 그렇게 어린아이로 보고 계속 서툰 방식으로 나를 지키려고 하니까 대인관계, 연애, 직장생활, 뭐 가족관계 너무나도 많은 면에서 삐끄덕거리게 됐다는 거.